자, 지역사회 간호사의 역할에 대해서 보겠습니다. 자, 지역사회 간호사는 병원에서 근무하는 간호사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야말로 지역사회라고 하는 지역보건의료기관에서 근무하는 간호사를 이야기해요. 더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 주변에 보건소 있죠? 보건소에서 근무하는 간호사의 역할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조정자를 볼게요. 자, 대상자들의 상태와 대상자들의 요구에 따라서, 이 대상자는 여러분 지역 주민이에요. 지역 주민의 상태와 지역 주민의 요구에 따라서 다른 요원들과 의사소통합니다. 자, 보건소에는 간호사뿐만 아니라 다양한 보건 요원들이 같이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. 이 보건 요원들과 의사소통이 굉장히 중요하죠. 이 보건 요원에는 뭐 의사도 있고 조산사도 있고 간호조무사, 보건교육사, 임상병리사 다양한 우리 보건 요원들이 존재를 하는데 그들과 대상자에 관련된 어떤 요구를 의사소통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필요할 때는 사례 집담회, 이거는 이제 더 쉽게 말하면 회의라고 할 수 있겠죠. 이 대상자가 요구하는 것들에 관련된 문제를 다른 요원들과 이 회의를 통해서, 사례 집담회를 통해서 같이 해결해 나가셔야 돼요. 그래서 이 회의를 준비하는 역할도 간호사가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다음에 시험에 잘 나오는 대변자, 옹호자를 보겠습니다. 지역사회라는 거는 지역 주민이라고 보시면 돼요. 지역 주민을 대신하여 그들의 입장에서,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하기, 그들을 대신해주기. 자, 의견을 제시함으로써 조직이나 보건의료기관으로부터 건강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찾을 수 있도록 지지해요. 그들의 입장에서 그들이 권리를 찾을 수 있도록 지지해주고 그들 입장에서 대변하고 그들을 옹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간호사다. 자, 그 다음에 상담자. 지역사회 주민의 건강 문제에 대한 상담을 해주는데, 자, 이 상담을 통해서 건강 문제를 보다 유리한 방향으로, 긍정적 방향으로 결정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보건간호에서 뭐 상담자의 자질에 대해서도 배우셨고요. 그다음에 상담하는 기법, 면접 기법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우시는 이유가 우리 보건소에서 간호사의 역할이 상담자로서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자, 그다음에 4번의 변화 촉진자. 자, 지역사회 사업과 주민 사이에 있을 수 있는 장벽을 제거해요. 그래서 만약에 예로 들면 금연에 대한 사업을 하려고 합니다. 지역사회에서. 그런데 이 금연 사업에 대해서 주민들의 반응이 그닥 좋지 않으면 간호사가 나서서 금연에 관련된 동기부여 으쌰으쌰 해주고 의사결정 과정에 영향력을 행사해서 긍정적인 방향, 바람직한 방향으로 변화가 되도록 유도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변화 촉진자입니다. 그래서 금연 동기부여, 금연 환경 조성을 하셔서 금연을 할 수 있도록 이런 유도하는, 변화하는 그런 촉진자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. 자, 알선자는 주민들의 다양한 요구를 여러 분야와 접촉해서 의뢰하는 것을 알선자. 자, 그 다음에 간호 제공자. 간호사니까 당연히 간호를 제공하는데 이때 간호는 직접 간호와 간접 간호를 제공한다라고 되어 있어요. 직접 간호는 그야말로 혈압 측정, 투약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요. 간접 간호는 혈압이랑 뭐 투약 이런 것들을 하기 전, 그리고 하고 난 후에 하고 나서의 어떤 것들 있잖아요. 그래서 전후에 뭐 기록이라든지 보고라든지 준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간접 간호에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외에도 간호사는 관찰자, 교육자, 평가자, 정보 수집자, 팀 요원으로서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을 공부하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